예, 저는 충북대학교 건축학과에 있는 이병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인데 사무엘 막비라고 미국의 Rural Studio를 운영하신 교수님이 계십니다. 거기는 Rural Studio는 미국의 카트리나의 영향을 받은 굉장히 저소득 그 주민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 재활용 자재를 가지고 약 집 한 채에 거의 이백 달러 미만의 비용으로 학생들과 함께 졸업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걸 평생에 어, 이렇게 모범으로 삼고 있었고요. 그래서 뭐 꼭 선진국, 그다음에 개발도상국을 떠나서 어, 조금 어, 공간적으로 소외된 분들에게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이 있을까 찾고 있었었고요. 화장실과 같은 위생 상황이 정말 열악했고요. 어, 화장실은커녕 동네 우물터에서 어, 천막 하나 이렇게 가려놓고 이렇게 목욕하셔야 되는, 그 특히나 여성분들의 경우에 굉장히 어, 목욕 한번 하기 어렵게 보이는 환경들 저희가 경험했고요. 그 다음에 어, 애기들을 위한 교육 환경들을 마련해 주는 거 중요하다고 예, 저희가 느끼고 어, 그걸로 어, 건축을 풀어나갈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일 차 워크숍 때 주민들 분들이 요구가 굉장히 튼튼한 건물을 지어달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적합하게 현지 해비타트에서 제안해 주셨던 재료가 Compressed Interlocking Earth Block입니다. 그러니까 재료는 현지에 있는 흙들을 주로 사용하고 거기에 시멘트를 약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첨가해서 혼합 반죽을 하고요. 그거를 특수 제작된 기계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반죽들을 집어넣고 사람 힘으로 이것들을 압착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말릴 때도 자연 건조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어떠한 다른 외부적인 에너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친환경적인 재료임에도 불구하고 강도에서 굉장히 좋은, 어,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주민들이 원하는 견고한 건물이면서 저희들이 또 추구하는 친환경적인 자-, 두 가지 성능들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재료였고요.
저희가 케이스 스터디를 하고 할 때는 대나무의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다고 구조체까지도 대나무로 되는 것들도 상상을 해보고 했었습니다. 사실 대나무 같은 경우에는 현지 주민들은 조금 그다지 선호하지는 않는 자재였습니다. 플라스틱 제품이나 금속 자재나 뭐 이런 항상 그대로 있어야 되는 자재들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았는데요. 저희가 어, 대나무로 만들어진 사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면서 공감을 얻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어, 이 흙벽돌의 견고함과 이렇게 조금 따뜻한 감성들이 같이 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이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해비타트와 처음 해외 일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제 뭐 다른 코이카 사업들 어, 간접적으로 경험했을 때 저희가 한번 일회성 기부에 그치는 경우가 많아서 어, 기부를 하고도 저희의 진정성이 잘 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들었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한국 해비타트, 그 다음에 그 국제적인 네트워크들이 있으시니까 현지에 있는 해비타트 사무소와 정말로 긴밀하게 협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어, 기술적으로도 좀 새로운 제안들도 가능했었고요. 해비타트를 소개한다고 했을 때 이제 그런 해외에 이런 좋은 선의를 베푸실 분들이 있으시다면 다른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요? 따뜻한 감성과 어, 그 다음에 인생의 기억에 남을 추억들을 함께 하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